네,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분쟁이 해결되는 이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사건들이 왜 일어나게 되었냐면 이 귀환하던 동편의 용사들이 이 요단강가 근처에 와서 제단을 하나 쌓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제단이 서로가 생각했던 것이 달랐죠. 용, 이 동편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거기를 지나가면서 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 기념하는 마음과 또 그곳에 있음을 통해서 아, 여기 동편에서도 보고 서편에서도 봄을 통해서 여기가 바로 이 동편과 서편이 하나의 민족이라고 하는 공동체라고 하는 것들을 증거하기 위해서 거기다가 그것들을 세워놨는데, 서편 사람들을 봤을 때는 뭐죠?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막 안에만 존재해야 되는 것인데 거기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들은 그것이 우상 숭배를 위한 것이라고 오해하고 착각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연대 책임이라고 하는, 항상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너무나도 깜짝 놀라고 그 상황에서 실로에 모여서 공격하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제 비느하스와 각 열 개의 지파에서 천부장들을 한 명씩 뽑아서 총 열한 명이 조사단을 파송하게 되었고, 이 여기에 있었던 동편 사람들이 왜 그 일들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 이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의심스러웠던 부분들이 완전히 해소되었던 것들이 지난 시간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이냐면 실제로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하게 되고 기뻐함을 통해서 전화위복이 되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정말로 동족상잔의 그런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나중에는 더욱더 이 동편과 서편의 사람들이 우위가 돈독해지고 이 일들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적인 상황들을 통해서 전화위복이 되는 그런 내용들이 오늘 함께 나누게 됩니다. 그럴 때에 이 오늘 사건을 계기를 통해서, 이 사건을 계기를 통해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적인 열정과 열의를 그들은 더욱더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렇잖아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이제 인간적으로 하나의 공동체라고 하는 그런 것들 첫 번째와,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동편 사람들에게도 간절하게 있고 또한 서편 사람들에게도 간절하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이 일들을 통해서 서로 확인하게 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내가 고백하게 되고 내가 그것들에 대해서 실제로 행동하게 된다면 내가 그것 안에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자라나게 되잖아요. 우리가 계속 어떤 상황에서 고백하기를 원하고 내가 그것들 안에서 말하기를 원하고 또 그것들을 행동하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나의 신앙에 대한 표현이기도 하지만 그 일들을 통해서 나의 믿음과 신앙이 더욱더 깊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작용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시대, 특별히 뭐 넓게 볼 필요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 뭐 기독교 안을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오늘은 특별히 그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심화해서 얘기하기를 원하지만, 교계에서 싸우든지 아니면 반목한다든지 이런 것들, 많은 것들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은 하나 되기를 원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갖는 것들을 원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아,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싸우고 우리가 반목하고 이렇게 되면 아, 안 되는구나. 그냥 싸우면 끝나는구나. 싸우면 그냥 이 감정이 골이 깊어져 가지고 더 이상 하나가 될 수 없구나. 이게 아니라 싸운다 할지라도, 그리고 그 안에서 서로 반목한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께서는 일들을 통해서 붙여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아, 포기하지 마시고 어떠한 일들이 있을 때에 우리가 어떠한 상황 안에서 싸울 수 있고 거기 안에서 또 반목할 수 있고 지시, 질시할 수 있을 때에 그 안에서도 다시 원만하게 회복할 수 있고 다시 그 안에서도 우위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항상 좀 기억하면서 오늘 한 절씩 보기 원합니다. 삼십 절에 보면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좋게 여겼을까요? 당연히 자기네들이 생각할 때는 아, 우상숭배를 하는 거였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결국 동족 상잔의 비극이 있을 수밖에 없는, 왜? 그걸 그대로 놔두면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진노하시고 자기네들도 연대 책임으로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싸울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조사관들을 파견하게 되는데, 그들을 보니까 우상숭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을 보니까 그것들 안에서 다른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을 이 찬양하고 기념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의 마음속에는 안도와 더불어 그 안에서는 이 좋게 여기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관점을 봤을 때에 이 교회나 아니면 가정이나 아니면 나라나 마찬가지로 어떤 이 특히 교회 같은 경우에는 신앙적인 것들, 그리고 그 안에서 또 하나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중요시 여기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럼 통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오해를 풀 수 있고 지혜로운 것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안다. 이유가 있잖아요. 왜죠? 이는 왜냐하면 이스라엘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라. 결국 뭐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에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그냥 우리가 예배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기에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왜냐하면 그들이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죄를 짓고 이 땅에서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서 주일만 이 자리에 나와 예배 드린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하실까요? 아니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때야 비로소 하나님이 이곳에 좌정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이지, 하나님, 우리가 예배 시간을 주일 열한 시로 세웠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우리가 이 시간을 예배 시간이기 때문에 하나님 여기에 오셔야 됩니다. 이럴 수가 없는 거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죄를 짓지 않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정말로 간절히 원하는 모습으로 있을 때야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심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간구하고 그리고 그것이 나의 유익을 위하는 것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원하고 나의 유익과 상관없이 주님을 찾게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 구절을 통해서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원래 여호와의 손 그러면 일반적으로 뭘 얘기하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얘기하지만 오늘은 뭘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호와의 손은 여호와의 심판, 여호와의 진노를 이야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만약에 이들이 지금 동편 사람들이 했던 일들이 정말로 우상숭배를 하기 위한 것이고 정말로 다른 제사를 드리기 위한 것이었다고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게 될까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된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의 진노에 하나님의 손이 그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단순히 동편 사람들만 죽, 죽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연대 책임이기 때문에 서편 사람들까지도 죽을 수 있는 상황이 되잖아요. 근데 그들이 그렇게 범죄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삼십이 절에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며, 이제는 거기서 끝, 모든 일들이 끝나게 되고 다시 서편으로 돌아와서 상황들을 보고하게 됩니다. 삼십삼 절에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요 안에서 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오해로 발생할 수, 그래서 동족상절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 안에서 솔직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그 상황들에 대해서 설명함을 통해서 그 문제가 해결된다고. 우리는 덮어놓잖아요. 우리가 어떠한 일들이 생기고 어떠한 싸움이 생길 때에 실제로 그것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것들을 우리는 알려고 하지 않고, 우리 그 이유에 대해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감정 싸움에만 들어가게 되고 그냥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얘기하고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만 집중하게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결국 계속 더 감정의 골은 깊어질 수밖에 없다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한 마음으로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런 행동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아셔야 됩니다. 그럴 때 삼십사 절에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여기서 엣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뭐냐면 증언 아니면 증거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 통해서 어떻게 되는 거죠? 왜 이렇게 이 곳의 말을 곳을 엣이라고 하게 되냐면 신실한 여호와의 신앙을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이 제단을 통해서 증거해 주기 때문에 그 얘기했던 곳을 엣이라고 하는 것들로 얘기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볼 때에 성경 말씀은 원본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히브리 원문, 히브리에서부터 막 내려왔던 것들과 또한 그 안에서 칠십인역에서 봤을 때는 이 엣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결국 뭐죠? 나중에 그곳을 어디냐라고 할 때 어, 정확히 모르겠는데 여기를 엣이라고 하자라고 하는 것들로 후대에 첨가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 오늘은 이 결론적으로 조금 더 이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조금 깊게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과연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반목하고 싸우고 전쟁하고 이럴 때에 솔직하게 얘기하고 솔직하게 대화하면 모든 일들이 풀릴까요?
그건 아니라고요. 분별해야 된다고요. 뭘 분별할까요? 바로 어떠한 구조적인 상황인지에 대한 것들을 바라봐야 됩니다. 각 나라가 있어요. 우리나라와 일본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이 결국 하는 것은 뭐죠? 옆에 붙어 있지만 각 나라들은 자기네들이 가지고 세계라고 하는 어떠한 아니면 어떠한 각 상황에 따른 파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파이를 얻기 위해서 나라들은 싸우게 되는 겁니다. 우리 교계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단도 마찬가지면 우리 교단도 그 안에서 자기가 세력을 갖기 위해서 싸우는 그 싸움은 대화라고 하는 것이 통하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일본하고 대화하게 된다고 일본 사람들이 그리고 일본에 있는 그 나라가 자기네들이 해야 될 것들을 포기하게 됩니까? 그럴 수는 없는 거라고요. 왜? 하나의 그 이 먹어야 될 먹잇감을 서로 싸워서 빼앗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서는 대화와 타협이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지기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 안에서 대화를 해야 되고 그런 것들 안에서 무언가 우리가 양보해주면 상대방도 양보해주겠지. 이건 잘못된 판단이라고요. 이해되시겠습니까? 하지만 그런데 그게 아니라 어떠한 구조적으로 어떠한 파이라고 하는 어떠한 것들을 서로 적대적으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것이 지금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이 교회를 차지하기 위해서 싸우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온전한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이런 공간과 교회가 우리에게 주어졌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정도 마찬가지잖아요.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 주도권을 가지기 위해 싸우면서 존재하는 것이 가정이 아니잖아요. 함께 잘 살기를 원하고 함께 행복하기를 원하는 것이 가정이잖아요. 그런 데서는 싸울 수 있고 서로 반목할 수 있고 질시할 수 있고 오해할 수 있지만 뭐라고 하는 거죠? 그 구조 자체가 대립하고 적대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실제로 내가 대화하고 실제로 내가 정확하게 내 감정과 상황들을 설명하고 그러면 통해서 오해하는 것들이 하나하나 벗겨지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까지 싸운 그런 것들, 이제까지 서로 미워했던 것들이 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구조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대화하고 솔직하게 하는 것들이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어떤 것은 도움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정에서의 문제들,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싸우고 있습니다. 그 막 상황이 깊어져 가지고 이혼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럴 때에는 아, 우리는 이렇게 싸웠으니까 우리는 포기해야지, 안 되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제 우리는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솔직한 마음으로 내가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 감정의 골, 오해의 상황들을 하나하나 해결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라고요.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내가 교회를 내가 가져야지, 아니면 내가 이 교회에서 영향력을 미쳐야지, 이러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성향이 다르고 어떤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볼 때는 어, 이거 어떻게 이 사람들이 서로 친하게 지내지? 라고 한다 할지라도 가능할 수 있다고요. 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 그것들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돌아보게 되고, 가정이나 교회는 서로 차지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행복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공간이기 때문에 비록 지금 좀 더 싸워 있다 할지라도, 지금 오해한다 할지라도, 지금 반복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거기서 솔직하게 대화하고 솔직하게 그 하나하나를 풀어가게 된다면 반드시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로 교회가, 가정이 서로 갈라지고 싸우고 이곳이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되는 그런 잘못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지금 뭔가 이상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내가 마음을 다해서 솔직하게 대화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 안에서 지혜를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 가정이 정말로 행복한 곳, 그러시됨을 통해서 정말로 거기 안에서 정말로 행복이 나타나게 되고 은혜가 나타나게 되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